뭔가 창작에 대해서 일단은 고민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. 내가 기존에 있는 작업들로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새로운 작업들도 보여주면서 내가 어떻게 변화되고 성장되고 있는지 약간 그런 쪽으로 관심을 두고 있고.
저는 특히나 이제 한국화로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 정체성을 가져가면서 어떻게 더 청년 작가로서 새롭게 풀어갈 수 있을지 그런 것들을 많이 고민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새로운 것도 많이 시도를 해보지만 또 거기서 제 정체성을 지키면서 가져가야 하니까 항상 그것들이 고민이 되는 것 같아요.
저는 돈이 제일 고민이 되거든요. 저는 솔직하게 경제력이 가장 고민이 됩니다. 이건 진짜예요. 왜냐면 저희 청년 작가들이 뭐 호당 얼마를 하겠어요. 그 호당을 이렇게 제시를 해도 이거 비싸다는 분들이 진짜 많거든요. 근데 이런 미술 시장에서 우리 청년 작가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? 그래서 솔직히 전 이 대전 청년 작가 장터 이 자리가 너무 감사하고 소중한 자리예요. 하나같이 하는 말들이 그림으로 먹고 살 수 없다는 말을 진짜 많이 해요. 근데 저희 미대 들어갈 때 다들 뭐 그림을 먹고 살 건 아니어도 그림이 좋아서 이 전공을 들어온 건데 나중에 졸업할 때는 취업하고 다 떠나고 그림 안 그리겠다는 애들이 대다수거든요. 저는 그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건 너가 좋아하는 그림을 그려도 충분히 먹고 살 수 있는 시대라는 걸 좀 보여주고 싶어요. 예술이 있어야지 그 시대를 기억하는 게 되는 거고 이후의 시대도 그 예술을 통해서 아, 이 시대는 이런 시대였구나 하고 다 기억에 남는 건데 이걸 하는 청년 작가들이 없다면은 예술은 그게 끊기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저 작은 저 십만 원 전 하나여도 작가들에게는 계속 그림을 그릴 수 있는 힘이 되어주는 거니까 앞으로도 이런 자리가 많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
꿈을 꿨으면 좋겠어요, 다들. 그래서 제 꿈은 현대미술관에 좀 전시를 해보는 건데 그 전까지 제가 그림을 포기하지 않겠다는 목적으로 좀 열심히 살아가고 있거든요. 그래서 다들 좀 열심히 노력하고 계셔서 그런 고민이 있으시다면 노력하는 한 끊임없이 방황하기 마련이기 때문에 다들 열심히 힘을 내셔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 지역의 우수한 청년 작가들의 작품을 또 저희들이 기획하고 전시하고 또 홍보도 해서 이분들에게 직접 직거래로 판매 대금이 들어가는 그런 장터입니다. 우리 청년 작가들에게 조금이라도 자립할 수 있는 도움이 되고자 저희 재단에서 좀 심혈을 기울여서 하는 사업입니다만 여러분들 기대하십시오. 아마 내년에는 훨씬 더 큰 그런 페어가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앞으로 많은 행사를 통해서 지원을 많이 해 주시리라고 생각하고 지금까지 많은 땀도 흘렸고 눈물도 많이 흘렸을 우리 작가 여러분 정말 자랑스럽고 제가 앞으로 우리 재단에서 더욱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데 선봉에 서겠습니다.
어, 우리 대전시는 우리 문화재단과 함께 항상 젊은 작가분들을 열심히 아, 응원하고 있습니다. 지난 일 차 아, 장터에서도 뭐 시장님도 오셔서 작품도 구입도 하시고 뭐 많은 분들이 이제 보고 아, 가셨는데요. 내년에도 아, 우리 젊은 작가분들이 계속 꿈을 키워 나갈 수 있도록 계속 응원할 예정이고요. 특히 우리 대전에서 연고를 가진 많은 작가분들이 활동을 왕성하게 하셔서 아, 대한민국을 빛내는 작가, 좀 세계적으로 유명한 작가들이 많이 배출돼서 이십 년, 삼십 년 또 뒤 또 지역에 기여할 수 있는 이런 많은 아, 활동을 해주실 거라 좀 믿고 있습니다. 내년도에도 우리 청년 작가분들을 응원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 마련할 수 있도록 아, 노력하도록 하겠고요. 항상 응원하겠습니다.